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은 바벨론 왕에 대해서 심판하거든요. 그런데 포로에서 하나님의 긍휼 가운데 돌아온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는데 바벨론 왕에 대해서 노래를 부르거든요. 바벨론 왕이 세계를 지배했던 사람인데 네가 어떻게 땅에 떨어졌냐, 어떻게 하늘에 군림하던 자가 어떻게 땅에 꽂혔느냐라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놀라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비아냥하는 소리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왜 떨어졌냐면 이유는 단 하나지요. 뭐 때문이라는 겁니까? 교만 때문이다라는 거거든요. 오늘 십이 절 먼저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아멘. 이 계명성을 어떤 분들은 마귀 루시퍼로 해석하기도 하는데 본문 말씀에서는 새벽별, 샛별, 금성을 가리키거든요. 새벽에 가장 뚜렷하게 보이는 별이 금성이랍니다. 그래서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이 말은 뭐냐면 세상에서 가장 빛나던 바벨론 왕이 어떻게 하늘에서 땅에 떨어졌느냐, 그래서 뭐냐면 위에 있던 자가 진멸했느냐라고 묻는 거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오늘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아멘. 바벨론 왕이 자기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뭐하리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 위에 산 위에 앉으리라. 항상 뭐에 앉는다는 겁니까? 위에 높아지고 위에 앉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누가 같아지겠다는 겁니까? 하나님과 같아지겠다라고 고백한다라는 거거든요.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거든요. 교만에 비하면 다른 죄들은 벼룩에 물린 자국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교만이 가장 무서운 죄다라는 것이고, 씨에스 루이스가 준 스크루테이프라는 편지라는 책이 있거든요. 이게 삼촌 마귀가 조카 마귀한테 이게 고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도들이 겸손해지면 우리는 유기다. 그러니까 그 겸손을 자랑하도록 해야 된다. 겸손을 자랑해서 뭐하게 만들었냐면 교만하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말하거든요. 뭐하기만 하면 무너진다는 겁니까? 교만하게만 만들면 무너지고, 성도들이 겸손하면 마귀에게는 뭐라는 겁니까? 위기라라는 거죠. 성도 그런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높여주셔도 그 복을 가지고 교만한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세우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셨음을 고백하는 겸손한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실은 성경은 모든 죄의 뿌리가 어디서 왔냐면 교만에서 왔다라는 거거든요. 자기 생각만이 맞다라고 하는 교만으로부터 뭐가 오냐면 분노가 오고, 자기만 뛰어나야 된다고 생각한 것 때문에 뭐가 오냐면 시기와 질투가 온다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인 이야기가 사울 왕이잖아요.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뭐라는 겁니까? 만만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걸 견뎌요, 못 견뎌요? 못 견뎌내요. 왜냐하면 누구만 인기를 얻어야 되는데, 나만 인기를 얻어야 되는데 다윗이 치고 올라오니까 그 다윗을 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화가 나요. 그러니까 뭐냐면 다윗을 죽이겠다라는 거거든요. 실은 그건 다윗이 잘해서 그런 게 보다는 사울왕이 뭐가 생기니까 시기가 생겼는데 그 시기는 뭐 때문이냐면 실은 교만에서 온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스겔서 이십팔 장 이십구 장에 보면 두로 왕에 대한 심판, 애굽 왕에 대한 심판이 있는데 이십팔 장 에스겔서 이십팔 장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있다 하도다. 아멘. 그러면서 이 절 말씀 후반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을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아멘. 그러니까 두로 왕이 사람인데 뭐라고 하냐면 마음이 교만해가지고 나는 누구라는 거야? 나는 신이다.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있도다 라고 말하는데 실상은 네가 하나님이 아니고 뭐라는 겁니까? 인간이다라는 거죠. 근데 인간은 자꾸 높아지면 뭐 하기를 원한다는 겁니까? 신이 되기를 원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상에 있는 모든 왕들이 이게 힘과 부귀를 갖게 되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신이다라고 그러거든요. 도시어부라는 프로그램이 있더만요. 근데 가끔 보면 저는 낚시를 못하니까 대리 만족으로 보거든요. 그런데 거기 이경규라는 그 탤런트가, 개그맨인가 탤런트가 모르겠죠. 방송인이 고기를 잘 잡아요. 어복이 있다고. 그런데 가슴이 철렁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고기를, 큰 고기를 잡고 난 다음에 들고 뭐라고 하냐면 내가 신이다 라고 그러거든요. 고기 한 마리 잡고 내가 신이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은 자꾸 뭐 하기를 원하냐면 내가 신이 되고 싶은 욕구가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실은 그것이 뭐가 된다는 겁니까? 교만이 되어가지고 멸망의 길을 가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에스겔서 이십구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두 애굽 왕 바로 왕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바로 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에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도다 하는도다. 아멘. 그러니까 스스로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강들 가운데 누운 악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악어가 옛날 고대사에서는 가장 강력한 짐승 중에 하나거든요. 왜냐하면 욥기에 보면 하마와 악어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하마가 이렇게 입으로 물어 하는 압력이 얼마냐면 팔천 킬로그램 정도 된답니다. 그러니까 팔천 킬로그램로 누르는 힘 정도로 물어 뜯는 거예요. 그러니까 웬만한 건 다 뭐 하겠습니까? 다 이게 부러지는 거죠. 사자가 삼천 킬로그램 정도 된답니다. 그러니까 사자보다 하마가 훨씬 강해요. 그런데 악어는 얼마나 되냐면 하마의 세 배랍니다. 그러니까 이만 사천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으로 무는 것과 같다 힘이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한 건 다 이제 물어 이제 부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스스로 뭐라는 거예요? 나는 악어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 강을 누가 만들었다는 거예요? 내가 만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강을 자기가 만들었을까요? 만든 일이 없죠. 그런데 자기가 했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교만이 오면 주어가 다 나 있죠. 뭐냐면 내가가 주어가 되는 겁니다. 성도 그런데 요셉은 인생의 주어가 내가가 아니죠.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요셉은 이게 종으로 팔렸을 때도 똑같고 감옥에 떨어졌을 때도 똑같고, 문제는 이거죠. 총리가 됐을 때도 뭐 합니까? 똑같은 거죠. 그러면서 형들한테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당신들보다 나를 먼저 뭐 했다는 거예요? 보내셨다라는 거거든요. 내가 애굽 총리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모셨다는 거예요. 먼저 보내셔서 나를 세워주셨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셉은 애굽의 총리라는 지위를 갖고도 뭐 하지 않는 겁니까? 교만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요셉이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고 은혜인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늘 우리 안에 뭐가 오냐면 교만이라는 게 찾아 들어오거든요. 성도 여러분, 자식은 누가 키웠습니까? 내가 키웠지. 내가 낳고, 내가 벌어서, 내가 먹이고, 내가 입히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 수고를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분이 누구라고 우리는 고백하는 겁니까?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일상이 그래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교회일도 그러고 가정일도 그러고 사회일도 그러고, 성도 여러분, 내가 뭔가를 이룬 것 같을 때 그때 내가 했다라고 말해버리면 그것이 뭐가 되냐면 교만이 돼버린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마귀는 끊임없이 그렇게 하도록 뭐 한다는 겁니까? 부추기는 거죠. 왜냐하면 교만케 해야 뭐하니까? 멸망시키니까. 그런데 성령님은 늘 뭐하게 하시는 겁니까? 성령 겸손의 영이어서 누구를 기억하게 하냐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고백하게 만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교만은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거거든요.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거거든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창세기 삼 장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뱀이 하와한테 뭘 따먹는다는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어라 라는 거죠. 왜 하나님이 못 먹게 하는지 아냐? 그걸 먹으면 누구같이 돼요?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셔서 못 먹게 하는 거야 라고 유혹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어 버렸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교만이 오면 판단하는 겁니다. 선과 악이 뭔지를 판단하는 거예요. 근데 성도 여러분, 판단은 누가 하시냐면 판결권은 하나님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믿음이 있다 없다, 틀리다 맞다도 실은 우리가 결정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시없이 우리가 그렇게 해왔잖아요. 이것이 맞다, 저것이 맞다, 이것이 틀리다, 저것이 틀리다 라고 했거든요. 근데 실은 이게 뭐 때문이냐면 우리 안에 있는 교만 때문이거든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원수를 갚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원수에게 누구에게 맡기라고? 하나님께 맡기라고. 뭐냐면 맞냐 틀리냐를 누구에게 맡기라는 겁니까? 하나님께 맡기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걸 자꾸 우리가 해야 되는 거거든요. 안 그러면 누가 결정권자가 되냐면 내가 결정권자가, 결정권자가 되고 내가 판단하는 자, 심판하는 자가 돼버린다라는 거거든요. 성도님들이 그렇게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맡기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창세기 십일 장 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아멘. 이게 바벨탑 사건이잖아요. 뭐냐면 탑 꼭대기를 어디에 닿게 해가지고 하늘에 닿게 해가지고 누구 이름을 내자는 겁니까? 우리 이름을 내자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 이름을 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누구 이름을 자랑하는 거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예수 이름을 자랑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그 이제 바울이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다른 모든 것들이 뭐가 됐다는 겁니까? 배설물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들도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이름을 내고 싶은 욕구가 우리 안에 있거든요. 그런데 그걸 끊임없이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 이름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 목사 이름 내는 곳이 아닙니다.
자기 이름 내는 곳이 아닙니다. 누구 이름이 드러나야 되냐면 오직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야 될 곳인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처음에 여수성교회 와가지고 자주 드린 말씀이 있거든요. 목사는 비켜서야 되거든요. 목사가 보이면 안 돼요, 실은. 누가 보여야 되냐면 예수가 보여야 되거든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누가 보여야 되냐면 내가 자꾸 보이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욕구가 있어요. 본성적인 욕구가. 내가 인정받고 싶고, 내가 유명해지고 싶고, 내가 드러나고 싶은 욕구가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끊임없이 십자가에 못 박아야만 우리가 어디에 안 빠지냐면 교만에 안 빠지거든요. 끊임없이 마귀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마귀의 목적은 뭐냐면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이고 우리를 멸망시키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모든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들이 뭐에서 넘어지고 뭐에서 망합니까? 교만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보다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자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교만이 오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칠 장 십삼 절 말씀, 구약성경 예레미야 칠 장 십삼 절 말씀 안 띄워주면 <laughs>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새벽부터 불러도 뭐하지 않아요? 대답하지 않아요. 그리고 너희를 불러도 너희가 부지런히 말해도 뭐하지 않는 겁니까? 듣지를 않아요. 성도 여러분, 교만이 오면 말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거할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요한복음 팔 장 삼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멘. 예수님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곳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라고 그러거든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수를 죽이는 자가 아니라 예수 안에 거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사는 십자가의 은혜를 붙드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시는 것처럼 이병철 회장이 이건희 회장한테 사업을 계승시키면서 준 휘호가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뭘 줬냐면 경청이라고 써서 줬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일도 뭐예요?
잘 들으면 뭐 할 수 있다는 겁니까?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영적인 일은 더 그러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살 길이 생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회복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능력과 기적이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뭐 한다는 겁니까? 순종한다라는 거거든요. 또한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를 자랑할 수 없다는 거죠. 자기 의를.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좀 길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바리새인과 세리가 있거든요. 이게 그냥 보면 바리새인은 의인이고 세리는 죄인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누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고 돌아갔다는 겁니까? 세리가, 바리새인이 아닌 세리가 의롭다함을 받고 돌아갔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 시작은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그러니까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뭐 한다는 겁니까? 멸시한다는 거거든요. 무시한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내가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고 그리고 내가 바르게 산다라고 고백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뭐라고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할 때 그때 의롭다라고 인침받는 것이지, 내가 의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의롭다라고 자랑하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면 하나님 앞에 의로움이 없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근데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 하면 연차가 생길수록 성도 우리 안에 이것이 있거든요. 내가 이 교회 몇 년 다녔는데, 내가 직분이 뭔데, 내가 무슨 일을 했는데 라고 하면서 자기 의가 쌓이게 되거든요. 성도 여러분, 이것을 자랑하기 시작하면 뭐가 된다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들이 우리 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자랑해야 된다는 겁니까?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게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신 십자가의 은혜를 자랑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는 뭐 하자냐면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교만이 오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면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니라. 아멘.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고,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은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교만한 자는 뭐 하시고? 물리치시고, 교만한 자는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뭘 주시냐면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겸손을 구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교만은 한 번 이겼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우리를 뒤따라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조금만 틈만 보이면 뭐냐면 네가 해야지, 네가 했잖아, 네가 이름이 나야지 라고 하면서 우리를 부채질 하거든요. 그때마다 잘라버려야 됩니다. 이게 한번 거기에 빠지기 시작하면요, 이게 참 어렵습니다. 성도 여러분, 특히 목사가 그럴 수 있거든요. 목사가 이게 주목받고 싶잖아요. 다 저를 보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목받고 싶거든요. 그리고 누군가가 안 봐주면, 무시한 것 같으면 이게 상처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상처가 된다는 것은 실은 뭐가 있기 때문이냐면 교만하기 때문이거든요. 겸손하면 상처받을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제 문제는 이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교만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거든요. 자, 대표적인 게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뭐하면 성경 읽으면. 그러니까 왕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왕은 지위가 있잖아요. 왕은 권력과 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왕은 뭐 하기 쉬운 사람이냐면 교만하기 쉬운 자리잖아요. 그런데 왕이 해야 될 일이 있어요. 평생에 뭐 해야 돼요? 성경을 옆에 두고 읽어야 돼요. 그러면서 여호와 경외하는 것을 배우고 여호와 규례와 율법을 지켜야 돼요. 그리하면 네 마음이 형제 위에 뭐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겸손해서 왕의 자리가 후손 대대로 뭐 할 거라는 겁니까? 이어질 것이다. 장구하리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읽어야, 말씀을 받아야, 말씀의 다스림을 받아야 뭐 할 수 있다는 겁니까? 겸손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 읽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녁에 티비 너무 많이 보지 마시고 뭘 읽어야 돼요? 성경 읽어야 돼요. 성경. 지금이 뭐 할 때냐면 성경을 읽고 기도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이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주일날 말씀드렸던 예수님은 온유하고 겸손한 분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온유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야생마가 조련사에서 길들여지고 훈련돼가지고 자기 고집이 꺾여서 누구한테? 조련사에게 순종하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이 온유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그게 뭐냐면 온유거든요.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뭐가 꺾여야 된다는 거예요? 내 자아가 꺾여야 돼요. 좀 그래서 우리 예전에 그런 말 하지 않았습니까? 처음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을 만나면 콧물, 눈물 다 쏟으면서 뭐예요? 이게 꺾이는 거잖아요. 그게 있어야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온유해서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이고, 겸손은 내 뜻을 내려놓고 누구 뜻을 붙드는 것, 하나님의 뜻을 붙드는 것이 겸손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누구 뜻을 위해 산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성도 여러분, 자, 저 여러분들이 여기 붙어 있는 것, 첫 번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누구를 위해 살게 해달라는 거예요? 예수를 위해 살게 해달라. 근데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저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게 있거든요. 예수를 위해 살기 위해서 뭘 달라고 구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제 그걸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잊어버린 게 있는데 우리는 이제 우리 것이 아니죠. 하나님 예수의 피값 우리를 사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누구 것이 됐어요? 예수의 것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사나 죽으나 누구를 위해 살아야 돼? 예수를 위해 살아야 돼. 이건 바울이 고백하는 게 아니고 누구 고백이 돼야 돼요? 내 고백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가 있거든요. 죽을 날이 와. 마지막 종말의 때가 온다고. 하나님 앞에 가야 돼. 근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야, 나를 위해서 한 거 줘봐봐 했을 때 내놓을 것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누구를 위해 산다고 고백해야 되냐면 예수를 위해 살게 해달라고 구하셔야 되고, 그 일을 왜 하냐고 물어보면 누구 때문에 한다고 그래야 돼요. 예수님 때문에 합니다라고 고백해야 무엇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교만을 이길 수 있고 교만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누구 멍에를 메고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성도 여러분, 멍에를 같이 맨다는 것은 같이 뭐 한다는 겁니까? 동행한다는 거거든요. 나의 멍에를 맨다는 것은 예수 멍에를 메고, 멍에를 메고 예수님과 함께 뭐 하는 거예요? 동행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려면 내 의지를 자꾸 내세우면 안 되죠. 두 사람이 동행하려고 그러면 누군가가 한 사람이 자기 고집을 죽여야 되잖아요. 희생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뭐 할 수 있어요? 동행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마음의 온유와 겸손함을 배우기 위해서 누구와 동행해야 되냐면 예수와 동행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예수 바라봐야 돼요. 그 일을 이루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나가야 될 길이고 앞으로 교회가 힘과 능력을 회복하는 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케냐에 선교하는, 케냐에서 선교하는 안정규 선교사님이 계시답니다. 이분이 앞이 보이지 않으셔요. 그러니까 맹인이셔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선교를 하셔요. 그러니까 이분이 한국에 와갖고 교회에서 선교 보고를 하면 교인들이 그 보고 내용은 잘 안 듣고 선교사님이 앞을 못 본 것 때문에 우신대요. 그럼 이 선교사님이 그런답니다. 강하게 그런대요. 나를 불쌍하게 보지 마시라고. 나를 불쌍하게 보지, 내가 앞을 못 본다고 불쌍하게 보지 마시라고. 저는 선교가 즐겁다고. 선교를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있다고. 내가 보지 못하는 것과 하나님의 일을 연결해서 보지 마시라고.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자기가 원래 아프리카 갈 때 아프리카를 뒤집으려고 갔대요. 그랬는데 자기가 뒤집어졌대요. 그러면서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저를 써주십시오라고 기도했더니 어느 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대요. 야, 네가 나를 좀 더 써주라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제가 하나님을 씁니까? 그랬더니 네가 완전히 순종할 때가 나를 쓰는 거야 라고 그랬다는 거죠. 그때부터 선교하는 방향이나 선교하는 태도가 확 달라졌대요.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고 자기는 뭐 하냐면 순종하는 것을 배웠다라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계획은 누가 세우고? 하나님이 세우고 자기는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순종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앞이 안 보여도 뭐 할 수 있냐면 선교를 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못 본 것 때문에 나를 뭐하게 보지 말라는 거예요. 짠하게 보지 말라는 거예요. 고생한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 고생 안 합니다. 아프리카에서 즐겁게 삽니다.
선교가 기쁨입니다 라고 하면서 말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예수님과 동행하려면 반드시 순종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순종하려면 뭐냐면 무엇을 연연하지 말아야 되면 결과에 연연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결과가 좋을지 나쁠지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 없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뭐 하면 되냐면 순종하면 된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겸손이거든요. 내가 가서 뭐 하려고 그랬어요? 아프리카를 뒤집어 엎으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뒤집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를 써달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드러날 수 있도록 나는 뭐 하면 된다는 겁니까? 순종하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늘 뭐 할 수 있냐면 예수님처럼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해서 복된 삶을 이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말이 있거든요. 하나님은 겸손의 문을 통해서 들어오신대요. 마귀는 교만의 문을 통해 들어온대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안에 누가 들어올지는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의 삶은 복될 것이고, 마귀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는 뭐 하는 겁니까? 멸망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럼 여러분들이 늘 예수님이 겸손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겸손해서 하나님을 모셔드림으로 말미암아 복된 삶을 살아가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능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누구라는 겁니까? 교만이라는 거죠. 교만은 물리쳐야 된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교만을 물리쳐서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공급받는 복된 성도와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모여